자, 사무실에서 청경채 적상추 키운 지 23일째입니다. 아까 무슨 22일째인데 21일째라고 착오로 얘기했네요. 자, 요거는 적겨자, 이거는 상추, 이거는 상추, 이거는 상추. 좀 옮겨놔 봤습니다. 오늘은 2023년 4월 28일 금요일입니다. 날씨 맑음이고 바람 살살 붑니다. 시원한 바람이에요. 추운 바람은 아니고. 23일째 사무실에서 상추 키운 지, 청경채 키운 지 23일째입니다. 쭉 이게 굵어지진 않고 계속 가늘어지는데 왜 그럴까요? 좁아서 그러나? 좌우지간 이거 키워서 이렇게 키워가지고 먹을 수 있겠어요? 자라지도 않고. 23일째 됩니다. 사무실에서 상추 심어가지고 키운 지 23일째 되는 날입니다.